다시 자, 저는 열네 살 예비중학생입니다. 엄마랑 하루 말다툼을 했는데 내가 왜 읽고 있어. 제가 좀 짜증이 나서 생각나는 대로 뱉어버렸어요.
그러니까.
그래, 이 나이 돼서 뭐 마늘을 봐? 공부나 해야지.
어머니 목소리가 이렇게요. 그렇게 되고 나서 엄마가
그럼 네 나이 먹고 뭘 하려고 그랬는데 공부나 해야지.
이러셨습니다. 중학생은 공부만 해야 하는 걸까요? 전 많은 걸 경험하고 싶습니다. 하지만 만사 제치고 공부만 하라는 엄마는 이해가, 이해하기 힘듭니다. 왜 어른들은 항상 공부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? 유! 제가 얘기해야 되는 거죠?
예. 또르르 핑!
네.
예. 그 엄마의 역할.
그게 엄마의 역할입니다. 네.
이렇게 바꿔볼까? 엄마가 밥을 안 해주고 맨날 만화책을 보고 있어.
네. 엄마는 밥은 안 하고 만화책만 봐라 그래. 만화책만 봐. 모델라고 만화책. 우리, 우린 다 굶어 죽겠다. <laughs>
그러니까 자기 할 일을 하지 않게 보이는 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.
원래 제일 어려운 게 본인에게 맞게 행동하는, 본인의 역할에 맞게 행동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열네 살 체리님이 맡은 역할은 어, 음, 학생이니까 <laughs> 네, 공부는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.
일단은 공부긴 하지. 학생이니까. 직업이 학생이잖아.
음, 그거는 사실 정말 맞는 얘기고요. 저희도 나이를 한 살 한 살 <laughs> 먹고 하다 보니까 <laughs> 어, 이해되는 겁니다만, 어, 본인이 해야 될 부분들을 채우는 건 확실히 중요하긴 합니다. 예, 그거는 저도 부모, 어머니와 같은 생각이고요.
음.
근데 물론 이제 어머니가 너무 보이는 부분만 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시면 섭섭하긴 하죠. 음, 저도 많이 그랬어요.
음.
저 이제 정말 티비 같은 거 볼 때 있잖아요. 아, 이제 다 봤어. 그래도 본 그 의리가 있지. 자막 올라가는 것까지는 봐야 되잖아요. 우린 또 마지막, 아니, 뭐야.
애국가 봐야지, 애국가.
<laughs> 그건 밤샌 거고. 어, 프로그램 마지막 엔딩 딱 끝나고 광고 넘어가는 순간 딱 일어나려고 했다고. 난 정말 일어나려고 했다고.
그때, 야!
그때, 니 공부 안 하고 뭐 또 그 보고 앉았노? 딱 엄마가 뒤에서 강하게 한마디 하십니다. 와, 그러면 정말, 정말 나는 들어가서 너무나 공부하고 싶은 마음에 절절절 끌었는데 갑자기 찬물을 빡 끼얹으시면서 다 하기 싫어져. 막 반항하고 싶어지네? 아, 나의 사춘기에 엄마가 기름을 붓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면 다 하기 싫죠.
음.
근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엄마랑 소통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엄마 내가 만화책을 오늘 요거만 볼게 라든가, 엄마 내가 몇 시부터 공부 시작할게 라든가, 그런 식으로 엄마와의 약속을.
음.
그래서 어 제가 내가 얘기하지 않았는데도 자기가 할 일을 찾아서 약속까지 만들면서까지 나한테 믿음을 보여주려고 하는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쵸.
오늘 뭐 만일에 집에 딱 들어가서 만화책을 딱 보고 싶어요. 근데 분명히 만화, 그건 알잖아. 우리가 그, 그 정도는 알잖아, 우리가. 만화책 딱 잡기 시작하면, 아, 이거 좀 이따 분명히 한마디 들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든다고.
음.
그럴 때 딱 어머니한테 가서 엄마 나 요거 한 것만, 아니면 엄마 나 뭐 삼십 분만 요거 보고 뭐, 뭐뭐 할게요. 뭐 그렇게 해서 먼저 믿음을 보여드리는 게 또 부모님들은 또 그런 걸 또 깜빡 넘어가세요.
아.
중요한 건 이거예요. 중학생은 공부만 해야 하는 걸까요? 라고 적어주셨는데 어머니가 공부만 하는 걸 원하진 않아요.
아니지. 아니요.
공부를 잘하는 걸 원하는 거거든요.
맞아요. <gasps> 무서운 사람.
공부만 할 필요는 없어. 대신 공부를 집중력 있게 열심히 해서 어, 유지를 하거나 더 잘하거나.
맞아요. 음. 아무튼 그렇, 그렇고요. 어, 나 뭐 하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어요. 김치 냄새, 김치찌개 냄새 때문에. <laughs> 김치찌개가 어머, 어머, 가리가 너무 익었나 봐요.
어떻게, 잠깐만. 이분들 지금 김치를 몇 번 넣었다 불었다 끓였다 했는데 어떡하지?
어, 코가. 음.
큰일 났는데?
음. 예, 아무튼. 오버더라디오.